1 더하기 1은 귀. 귀요미.
좋은 느낌이다.
달려 달려! 와, 대단한데?
눈부신 활약을 보여주마.
공격을 시작하자.
수많은 별을 봐라!
함께 날아보겠어.
폭격 준비가 완료되었습니다.
안녕.
오랜만에
빨리 끝내고 한잔하러 가자고.
그쪽입니까? 레나, 내가 쓰러지다니.
애기 선물, 선물, 선물.
밟아주마.
엄마 보고 싶어.
나 좀 봐요. 카를로스가 왔어요. 사착.
비켜!
죄송해요.
범상고준 아저씨들이 몰려와요. 날 거야. 예쁜 거 보여줄게. 슝.
진짜 아프잖아.
더욱 아름답게 개떼같이 몰려오는구만. 이런 말.
밟아주마.
이쪽으로 와주셔야겠습니다.
여기 어디지?
살려줘.
이쪽이다.
살려줘. 좀 더 잘 만들었다.
내 전략의 승리다.
좋았어, 좋았어.